궁금했어요?
예.
아, 저도 궁금했습니다.
궁금했어요.
앞에 강인자 강사님 너무 잘하시죠? 네, 오, 강인자 강사님께 감사하다고 인사, 박수! 감사합니다. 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어제 밤에 3시 반에 깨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 생각이 많아졌어. 그래서 10가지를 준비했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1, 2, 3, 세 가지만 하려고 그러는데 1번을 할까요? 2번을 할까요? 3번을 할까요?
다 해주세요.
다요. 골라. 한 개만 골라.
아, 다 해주세요.
우리 식기가 여기 맨 앞인가요? 네. 식기 분들께 선택권을 드릴게요.
빨리 다 해달라 그래요.
설공주라고 운을 띄워주시면 제가 사행시를 짓겠다. 여기 삼행시, 사행시, 이행시 공장이잖아, 원래. 그죠? 자, 준비. 100! 백방으로 사방팔방 설치고 공부했더니 주인공이 되었더라.
와, 멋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날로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는 강사, 쉬운 강사, 유익한 강사, 요즘 잘 나가는 강사, 허남의 해바라기 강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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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했어요?
오.
네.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팔자, 눈 팔자. 크게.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높이, 손 높이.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여름에 가볍게. 모두 다 동그랗게 크게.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없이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자, 꽃 웃음 시작. <laughs> 그런데 어떤 꽃도 예쁘지 않은 꽃은 없죠. 그렇죠? 내가 꽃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웃어야 꽃이 돼. 그래서 자, 꽃 웃음. 자, 이렇게 꽃잎을 흔들면서 시작. 하하하하.
활짝 핀 것이 훨씬 예뻐요. 그쵸? 아까 강인자 강사님께서 앞에 자, 자랑거리, 자기가 마음에 품고 있는 자랑거리 이렇게 여럿이 모였을 때 한마디 하는 거는 괜찮아. 1대1로 만나고 자랑하면 듣기 싫지만 여럿이 모였을 때 이렇게 공식적으로 하는 거는 괜찮아요. 내 마음에서 하고 싶은 한마디 있으면 지금 하세요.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니들은 모르지? 니들은 모르지. 자기 자랑 시작. 나 12월달 강의 예약한 사람이야. 한 줄로 하라고, 한 줄로. 시작. 나. 여러분들 걸 하시라고. 저 12월 예약 하나 받아놓고 있어요.
아,
와. 잘했죠?
네.
그래서 오늘은 많은 걸 준비를 했지만 제가 어머 시간이 다 돼버렸네. <laughs> 제가 다음 강의가 있어요. 강의가 있어서 저희 어머니가 매일 우리 꿈마을에서는 오승모 강사님이 방귀 박수라고 유명해졌죠.
네.
그 전에 저는 방구 박수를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고향에서는 방구라 그래요. 그 방구 박수를 하는데 왜 그 박수를 만들게 됐냐면 저희 어머니가 아침마다 제가 모닝콜을 해드리거든요.
방구.
그런데 뭐라고 하시냐면 우리 딸이 많은 사람을 만나서 예쁨 받고 사랑받고 기운받고 건강 나누고 행복 나누고 사랑 나누는 오늘 축복된 하루가 되어라 그러잖아요. 전화로 얘기해줘. 첫 번째 메시지가 정해져 있어.
아, 어, 아,
네 개. 아멘. <laughs> 우리 어머니하고 통화한 것도 녹음해서 내가 들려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 그래서 두 번째가 중요해. 건강해서 밥 잘 먹고 방구 뿡뿡 끼며 살아라. 여기서 제가 아이디어를 착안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만든 방구는 방구를 한 글자로 하면 뭐예요?
뽕, 뽕,
뿡, 또, 뽕. 어디 가니까 이러더라고? 졸졸졸졸졸 이런데. 그래가지고 엄청, 그것도 할아버지가 그래갖고 엄청 웃었는데 그런 방구 소리가 나죠. 그럼 방구를 세 글자로 하면 우리 몸은 있잖아요. 우리 내장에서 이제 소화하는 과정에서 방구를 두 군데로 껴. 어디로 또 낄까요? 하나는 똥꼬로 끼고, 하나는 입으로.
입, 어,
입으로 끼는 거 트림이죠. 트림은 뭐예요? 위장의 방구야. 똥꼬로 끼는 건 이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 오늘 하나만 건져가도 돼. <laughs> 똥꼬로 끼는 거는 장의 가스를 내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가스를 내보내는 거는 뭐예요? 웃음소리. 아셨죠? 요거 세 가지는 쉽죠?
어.
숫자 귀로 껴요 또? 그래, 구멍이랑 구멍은 다 껴. 눈으로도 끼고.
뛰고 뒤로도 뛰고 거시기로도 뛰고. 아이고. 그 뒤로도 끼는데, 아, 길 다 가다가, 아, 그러면은 저분은 오늘 가스가 장에 많이 찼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좋은 현상이다 생각하세요. 박수 쳐줘. 방구 끼는 박수. 그렇지. 제가 이제 요가 수업도 하잖아요. 그래서 요가 할 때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할 때가 많아. 그러면은 방구 끼는 사람 꼭 방구 껴요. 그럼 그걸 되게 부끄러워해. 그래서 제가 사전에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죠. 방구는 축복입니다. 참지 말고 끼십시오. 그래. 방구 얘기가 길어졌네. 그래서 아무튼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 제가 방구 박수를 착안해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만들었어. 궁금한 거는 제 유튜브 보면 다 있어. <laughs> 자, 오른쪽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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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두 번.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하나, 짝, 짝. 이거예요. 그런데 방구는 뿡. 오른쪽 뿡, 왼쪽 뽕. 자, 뿡은 길게, 뽕은 짧게. 시작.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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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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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똥, 뽕, 뽕, 뽕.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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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뿡, 뿡, 짝, 짝. 뽕, 뽕, 짝, 짝. 뿡, 짝, 뽕, 짝, 뿡, 뽕, 짝, 짝. 그렇지. 최고. 당연하지. 이것도 제가 여기다 퍼뜨려서 다 써먹대. <laughs> 그러면 소리 안 나는 방구는? 피식 방구. 피식. 피식. 자, 피식, 피식 시작. 피식, 피식. 피식 방구는 자, 여기 제가 골반 운동, 골반을 자극하기 위해서 자, 골반 운동으로 만들었어요. 일어서. 네, 오른쪽 자, 저를 따라하는 거예요. 오른쪽을 튕겨, 튕겨, 튕겨. 그러면 여기 근막이 움직여서 근막량이 많아져. 그러면 근육이 좋아지겠죠. 시작. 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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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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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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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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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피식, 피식, 짝, 짝. 피식, 피식, 짝, 짝. 피식, 짝, 피식, 짝. 피식, 피식, 짝, 짝. 아유, 잘한다. 최고. 아유, 방구 끼기 쉽지 않죠? 네, 잘했어요. 박수. 하나, 오른쪽. 셋, 집안에서 만들어주자. 셋, 셋, 두 번. 자, 한 번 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누구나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말해서 셋, 셋. 인생이 뭐 있나?
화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자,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해봐. 셋,
부라보 아줌마
하나, 둘, 노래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들이마시고 좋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좋다. 마지막 들이마시고 음매 좋은 거, 음매 좋은 거. 네. 너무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함께해서 어땠어요? 좋았어요? 네. 제가 이게 풀로 제 강의만 하다가 이렇게 짧게 하니까 짧게 하는 게 더 힘드네요. 그렇죠? <laughs> 네. 자, 오늘 하루 감사와 감동과 감탄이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바라기 강사 허남이었습니다.